자, 미국 금리 인상 뭘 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5월 5일이죠. 어린이날이었는데 미국에서는 이제 빅 스텝이라는 금리 인상을 발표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주식 쪽에 돈을 많이 넣으신 분들은 지금 하루하루 애가 타죠. 이 빅 스텝이라는 거는 뭐 간단한 겁니다. 금리 인상을 보통 이 한 클릭 올리는 게 0.25%인데 이걸 두 개를 한 번에 올리면 큰 걸음 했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빅 스텝 0.5를 올리는 거를 이제 말하는데 0.5% 인상한 거는 22년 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정말 극히 드물게 일어나니까 사실 지금 뭔가 상황이 심각한 건 맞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 증시는 이 빅 스텝 후폭풍에 지금 시달리고 있는데요. 34,000 하던 다우존스 지수가 한 번에 3포인트 빠지고 5포인트 빠지고 뭐 S&P도 뭐 거의 3.6% 빠졌는데 하루에 이 정도 낙폭이면 상당히 큰 거죠. 이것도 사실 뭐 자주 볼 수 없는 일인데 특히 나스닥은 지금도 많이 힘든데 더 빠진 거니까 사실 많이 빠졌죠. 근데 이 금리 인상이라는 거는 사실 갑자기 일어난 것도 아닙니다. 이게 뭐 과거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예고하고 있다가 야 우리 올린다 올린다 올릴 거야, 진짜 올린다, 야 진짜 올려, 형 근데 언제 올려, 야 올렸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실 예고하던 기간이 꽤 길었습니다. 거의 1년 정도 예고만 했어. 계속 이 헛펀치만 날리다가 이번에 한 번에 올린 거죠. 연준에서는 지금 2년간 한 10번에서 11번 정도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3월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3월에 이미 우리는 올릴 거야 그러면서 요번에 한번 올린 거죠. 그리고 앞으로 더 남았어. 그래서 나중에 한 23년 정도 가면은 기준금리를 뭐 2.8까지 갈 수도 있지 않나 라면서 약간 좀 공포심을 좀 자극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번에 실제로 현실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 연준도 사실 뭐 올리는 이유는 명확해요. 작년까지만 해도 물가가 뭐 이렇게 심상치 않게 살살살살 올라가고 있었을 때 이거는 뭐 일시적인 현상이고 다시 물가가 좀 잠잠해질 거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물가 잡아야 된다 라고 하면서 지금 올리는 거거든요. 제가 이 그래프를 하나 가져왔는데 전년 대비 상승률이죠. 2021년만 해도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는데 22년 들어와 가지고는 지금 뭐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죠. 전년 대비 거의 10% 가까운 이 정도 상승세라면은 물가가 지금 폭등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냥 작년 대비 물가가 다 10% 가까이 올라가고 있다고 하면은 실질 임금, 그러니까 내가 월급이 10%씩 빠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가계도 힘들어지지만 이 기업들도 다 힘들어지겠죠. 그러니까 소비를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이 급여가 같이 올라가 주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경기가 침체된다. 그리고 물가를 계속 이렇게 놔두면은 어떻게 되죠? 더 상황은 더 심각해지니까 야, 이 물가는 어떻게든 잡아야 돼.
이 중앙은행의 가장 중요한 목표, 가장 최우선 목표는 물가 안정이기 때문에 물가를 잡는다. 그러면 물가가 비싸진다는 의미는 뭐예요? 물건 대비 돈이 많다는 거잖아요. 자, 물건 대비 돈이 많으니까 물건값이 비싸지는 거니까 야, 돈을 줄여. 그럼 돈을 어떻게 줄입니까? 금리를 올려. 금리를 올리면 왜 돈이 줄어들죠? 대출을 더 많이 갚으려고 할 것이고, 그리고 대출을 안 받으려고 할 거기 때문에 이대로 가면서 속도를 낮추는 거죠. 돈의 양이 팽창하는 속도를 낮추는 걸 금리로 지금 잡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금리를 계속 올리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요, 한국도 금리를 안 올릴 수는 없어요. 무조건 정비례 관계는 아니지만 미국도 올려? 야, 그러면은 상황은 어차피 다 글로벌하게 움직이니까 우리도 같이 움직이긴 해야 되는데 저쪽도 올리면 우리도 올라가야죠. 왜냐면 이게 돈이 빠져나가는 것도 있고, 그리고 미국만 계속 저렇게 가는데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은 이것도 이제 세계 경제상 같이 가지 않으면 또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형이 올린다고 계속 예고만 했지. 그래서 우리는 먼저 선빵을 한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 여기서 계속 우리 올린다 올린다 할 때 우리는 계속 올렸습니다. 미리미리 올려놨죠. 그래서 지금 1.5까지 올려놓은 상태인데 미국은 이제 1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은 언제까지 올릴까? 결국에 이 물가가 잡힐 때까지 올리려고 할 것이고, 물가가 잡힐 때까지는 계속 지속적으로 올린다는 시그널을 주려고 할 거예요. 어떻게든 사람들이 물건을 좀 소비를 안 해서 물가가 좀 잠잠해지기, 조금이라도 낮춰지기를 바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금리 인상기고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는데 가장 힘들어한 곳은 이쪽이죠. 비트코인 쪽이죠. 형, 저 먼저 갈게요 해서 이미 작년부터 쫙 빠져가지고 잠깐 반등했지만 다시 한번 또 꼬꾸라지면서 비트코인, 암호화폐 쪽에서 지금 많이 상황이 안 좋고, 그리고 미국 주식도 우리는 조금 달라 했지만 아니다. 그래서 잠깐 반등했지만 우리도 내려간다. 거기다가 지금 또 빅 스텝 하면서 또 상황은 더 점점 안 좋아지고 있죠. 그리고 코스피는 그러면 괜찮냐? 아니다. 우린 더 심각하다 하면서 지금 2600이 지금 붕괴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300 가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지금 2600이니까 뭐 아주 단순히 계산해도 거의 뭐 20% 가까이 빠진 거죠. 그리고 반대로 지금 달러는 막 지금 미친 듯이 상승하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이런 거가 있겠죠. 가장 큰 게 이제 코스피가 지금 어쨌든 떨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일 수도 있겠지만, 야, 코스피가 빠지네? 그러면은 이거를 굳이 가지고 있을 이유는 없잖아요. 외국 자본들이. 야, 그럼 이걸 팔자. 근데 팔려고 봤더니 팔아서 뭘 하죠? 달러를 사잖아요. 그러니까 달러가 또 귀해져. 그러니까 달러가 올라가요. 그럼 이게 지금 환차손까지 일어납니다. 환율이 올라가면 어떻게 돼? 여기서 삼성전자 하락한 걸로 원펀치 맞았죠. 근데 달러가 올라가니까 내가 이 들고 나갈 때 달러를 비싼 값을 주고 사야 되니까 달러가 지금 거의 십몇 프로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투펀치 한 번 더 맞은 거야. 잽 맞은 다음에 스트레이트 맞았죠. 그러니까 여기서 더 올라가면 어떡하지? 하면서 지금 두 번의 손해를 보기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건 빨리 도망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환율이 뛰니까. 가뜩이나 주가도 떨어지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식, 특히 금융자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소위 말하는 그거죠. 지하 1층인 줄 알았던, 여기가 마지막 층인 줄 알았는데 지하실이 있더라. 그래서 지금 뭐 지하 몇 층까지 있는 겁니까? 도대체 이 하락세는 언제까지 갑니까? 라고 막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바닥은 타고 있다 보면 알게 됩니다. 결국에 언제까지 내려갈지는 시간이 지나야지 해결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투자자들은 어떤 마음이냐, 요 짤방 있잖아요. 옛날부터 돌던 짤방인데 그냥 뭐 보면 그냥 막 화만 나는 거죠. 그러니까 아, 빨리 이 시간이 해결이 됐으면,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마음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짤방도 제가 어디서 구했는데, 집에 남은 안경에 빨간색 셀로판지를 붙여라. 그러면 세상이 빨갛게 보인다. 너의 퍼런 계좌도 빨갛게 보여서 심리적으로 안정될 거니까 존버할 때 좋다 하셨는데, 이거는 틀린 얘기죠. 빨간색 안경을 가지고 파란색을 보면은 보라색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도저도 아닌 거죠. 근데 이제 그만큼 마음이 이제 절박하시다 이거죠. 자, 그런데 부동산도 그럼 마찬가지 아니냐? 하지만 사실 이 부동산은 조금은 다릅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하고 있으면 이 일반 금융자산, 특히 이 종이자산이라고 부르는 이 종이자산하고는 조금 다르게 움직이는데, 특히 우리나라 주택시장은 철저한 내수시장이죠. 그러니까 외국계 자본이라는 개념이 별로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환차손 우려로 뭐 더 급락하거나 아니면은 외국계 자본들이 갑자기 여기서 주식을 팔고 떠나거나 뭐 이런 일들은 어쨌든 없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쪽은 철저하게 한국인들끼리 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질래, 네가 가질래 이런 거지, 갑자기 외국인 형들이 와가지고 야 이거 50개 내가 살게 이런 일들은 별로 없다. 뭐 중국인들이 뭐 많이 산다 해도 사실 뭐 아주 미미한 수준입니다. 1% 이하의 수준으로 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한국인들끼리 싸움을 하는 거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뭐 부동산이 뭐 아예 영향이 없냐? 그건 아닙니다. 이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레버리지를 쓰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이제 대출을 많이 쓰죠. 그럼 대출 이자라는 거는 금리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 이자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계속 나오죠. 금리 7% 시대라고 기사가 이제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약간 고유명사가 돼버렸어. 6.5도 아니야 이제는. 6.5, 뭐 7.3도 아니고 약간 말하기 편하게 이제 금리 7%의 시대. 이게 거의 고유명사처럼 이제는 금리 7%로 당연히 가는 거고, 어떤 분들은 막 이제 7%가 아니라 10% 간다, 뭐 15% 간다, 20% 간다 뭐 이러는 분들도 있는데, 결론은 그분들이 말하는 모든 거는 이거죠. 영끌족들은 이제 다 죽었다. 그동안 어찌 보면 이분들을 좀 약간 미워하는 분들도 많았어요. 작년에 영끌한 분들도 많잖아요. 그리고 재작년에 영끌한 분들도 많은데 2년 전에 영끌한 분들은 엄청난 이득을 보셨고, 그리고 작년에 초에 영끌한 분들도 많이 올랐죠. 근데 이제 작년 이제 후반 하반기 정도에 영끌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번 분들도 있고 뭐 안 오른 분들도 있는데, 이제 무주택자거나 아니면 내가 집을 이제 없는 분들, 아니면 내가 지금 최근에 집을 판 분들은 내가 팔았으니까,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뭔가 가지고 있는 아까 말한 철저한 내수 시장이기 때문에 얘 A가 떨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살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저기 가서 살 건데 이게 떨어지기를 좀 바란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제 사회적으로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는 이 영끌족들은 이번에 이제 다 죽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지금 금리는 진짜 이상한 금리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금리는 지금 2017년도, 2018년도랑 기준금리가 똑같아요. 지금 워낙에 코로나 때 낮춰놔가지고 이제 막 뭐 빅스텝이니 뭐니 해도 예전 과거 금리랑 똑같거든요. 근데 그때 금리는 한 3% 정도면은 주택담보대출을 다 빌렸습니다. 그리고 전세대출은 뭐 2% 초반. 그리고 주담대도 그때 막 고정으로 2.7, 2.8 막 받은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한 3, 4년 전에 대비하면은 기준금리는 똑같은데 왜 지금은 4냐, 뭐 5냐, 왜 7% 이런 이야기가 나오냐 이거죠. 뭔가 이상하잖아요. 3% 빌리는데 왜 똑같은 기준금리인데 지금은 7% 얘기가 나오냐고요. 그거는 간단한 논리죠. 결국에 누군가 중간에서 차익을 먹고 있다는 거죠. 기준금리는 똑같은데 도매가는 똑같은데 소매가가 달라? 그러면 중간에 유통상이 먹고 있겠지. 자, 그래서 5대 은행 평균 가산금리를 보면요. 2016년, 17년, 18년도 보면 거의 한 2% 정도 붙였습니다. 옛날에. 그러다가 지금은 얼마를 붙이죠? 한 3.5, 3.4 정도 붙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유통 마진을 한 1.5%를 더 붙여서 지금 돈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가산금리에서 조정금리죠. 가감 조정금리. 조정금리라는 걸 또 빼요. 그러니까 뭐 일종의 뭐 우대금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우대금리는 어떻게 됐을까? 우대금리는 오히려 내려가요. 우대금리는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기본 마진은 플러스 1.5를 붙이고 그리고 할인율은 깎아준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뭐 1.5에서 2% 가까이 더 은행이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그 기준금리는 똑같은데 도매가는 똑같은데 소매가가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상한 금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은행들도 사실 답답한 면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방송을 하는 오늘 대통령이 바뀌었죠. 취임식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어제까지만 해도 문재인 정부였습니다. 그럼 문재인 정부에서는 대출을 좀 제한하고 좀 규제를 해라 라는 기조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금융당국에서 조금 대출을 좀 규제하시고 은행들 너무 뭐 영업 많이 하지 말고 대출 좀 좀 쥐고 있으세요 라고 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은행들 입장에서도 아니 지금 돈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들은 진짜 많아요. 근데 형이 대출해주지 말라고 그랬잖아. 대출해주지 마. 그럼 대출해주지 말라고 하면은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빌려달라는 사람은 많은데 안 빌려줄 수도 없고, 그러면은 가격을 비싸게 해가지고 수요를 잠재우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럴 수밖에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들 입장에서는 반문을 하겠죠. 아니 좋아요. 그러면 내가 대출 금리 낮출게. 대신에 대출을 많이 하게 해줘. <laughs> 그러니까 지금 형이 나 뭐 물건 100개만 팔라고 하잖아. 그러면 내가 이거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 우리 인건비도 있지. 그리고 우리도 지금 고정비가 많아. 근데 200개, 300개, 500개 팔라고 하면은 아니, 내가 당연히 박리다매로 가지. 그러면 나도 가산금리 낮출 수 있어. 그러니까 대출을 풀어줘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좀 반대로 생각되는 거죠. 잠깐만, 그게 맞긴 하지. 사실 너무, 야, 너네 좀 너무 좀 많이 받아. 근데 대출을 풀어달라고? 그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대출 풀면은 이쪽이 이거 자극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조금 고민이 많단 말이죠. 그래서 원래 그 당선인 시절이거나 아니면 후보 시절에는 대출 다 푼다. <laughs> 대출 다 푼다 막 이랬어요. 그러다가 당선인 되고 약간씩 얘기가 달라지면서 인수위 쪽까지 계속 가면서부터 점점 더 이쪽으로 가죠. 집값 자극에 조금 더 포커싱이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대출 얘기가 살살살살 조금 들어가긴 했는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지금 풀긴 풀 겁니다. 특히 생애 최초 무주택자 아니면 1주택자 갈아타기 이런 분들, 다주택자들도 조금 풀지만 풀긴 풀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 가산금리도 조만간 조금 안정화를 찾을 것이다. 은행들도 영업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지금의 뭐 4% 초중반 금리는 내려갈 거예요. 3% 정도까지는 내려가야죠. 대신 미국이나 한국 기준금리가 또 올라가니까 어느 정도 상쇄가 될 것이다. 그러면 지금 3% 후반에서 4% 초반으로 받고 있는 것이 거의 뭐 한동안 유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뭘 해야 되는가 도대체? 지금 뭐 주식도 다 저러죠. 그리고 뭐 코인도 안 좋죠. 그리고 뭐 금리 올라간다고 하니까 부동산 사는 것도 좀 두렵다고 하시는데 지금 뭘 해야 할까 하면은 결국에는 현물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겠죠. 현물 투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국에 지금 이 모든 금리 상승의 원인은 물가가 상승한다는 것이고, 그러면 이 상승하는 물가, 물건이 비싸지는 거잖아요. 이걸 잡으려고 이런 걸 하는 거니까 물건이 계속 비싸질 거라는 그 반증 아니겠어요? 그러면 당연히 물건을 사야 됩니다. 물건. 현실에 존재하는 물건. 그 증권, 주식은 현실 물건이 아니죠. 그러니까 진짜 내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물건을 사야 된다. 그러면 당연히 뭐 저는 부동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니까 그럼 부동산을 사라는 얘기냐? 지금 집을 사라고? 금리가 올라가는데? 이런 의문이 들지 않겠어요.
야, 진짜 너무한다. 금리가 올라가는데 집을 왜 사라는 거야. 왜냐면 이런 생각을 하시거든요. 지금 영끌족들 조만간 다 망할 거다. 금리가 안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올라가면은 경매 쏟아집니다. 이런 얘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영끌족들은 경매를 당할 것이다. 근데 이게 사실 논리가 좀 빈약합니다. 왜 그러냐면 영끌했다는 건 뭘까요? 주담대를 받았겠죠. 그리고 플러스 신용대출을 받았겠죠. 그러면 최근 한 2년 안쪽으로 대출받은 분들, 영끌한 분들은 당연히 실거주자의 무주택자였을 겁니다. 무주택에다가 실거주를 해야지만 주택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 어떻게든 영끌을 했을 거예요. 10억짜리 집을 사는데 한 3억 대출 받으면 영끌이 아니잖아. <laughs> 솔직히. 영끌이라는 거는 그래도 한 집값의 한 60, 70%는 좀 빌려야지 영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실거주하러 들어가셨을 거고, 그리고 무주택으로 해서 보금자리든 뭐 디딤돌이든 어떻게든 받고 신용대출도 어떻게든 받아놨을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영끌족은 실거주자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실거주자들은 선택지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경매를 당하기 싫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전세를 주면 됩니다. 자, 전세라는 건 뭐죠? 무이자 대출이죠. 그러니까 무이자 대출로 갈아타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금융권 대출을 전세금으로 갚아버리면 대출이 없어져요. 그리고 대출은 뭐 신용대출 같은 게 좀 남아있을 수는 있지만 그런 거는 뭐 어쨌든 대출 그 이자 부담이 확 내려가니까 한결 나아지죠. 그래서 이 착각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경매를 당하는 분들은 보통 이런 자산, 집을 살려고 대출을 받은 분들이 아니고 어떤 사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뭐 투자를 위해서 뭐 주식을 하려고 막 주택담보대출을 받아놨다가 그렇다가 갑자기 돈을 날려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방법이 없잖아요. 전세를 줄 수도 없고 뭐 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경매를 당하는 건데, 내가 집을 사서 실거주하려고 대출을 받았다면은 전세를 주는 방법이 있다. 그러면 대출 금리에서 조금 자유로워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누가 그 전세 주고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면 그만이지. 근데 이거는 아니죠. 왜냐면 우리가 다 노숙을 할 것도 아니고 다리 밑에서 살 것도 아니면 내가 실거주하고 있는 집은 어쨌든 그래도 뭔가 거주성이 있으니까 거기서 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누군가한테는 빌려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 이 전세 들어오는 사람들이 들어오면 해결이 되는 거고 안 들어오면 해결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과거 86년도부터 2019년도까지의 그래프를 한번 보면 집값 침체기가 언제입니까? 하우스 푸어의 시절인 이때 2012년부터 한 15년 정도까지를 보시면 이 매매 가격이 막 하락할 때가 있어요. 이때 공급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럼 매매가 막 침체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전세 가격이 막 폭등을 합니다. 보시면 전세가 떨어진 때가 별로 없어요. 이때 IMF 때 한번 다 같이 한번 박살난 적이 있었고요. 대부분 전세는 그래도 우상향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실제로 집값이 침체가 되면 왜 전세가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막 폭등을 할까 생각하면 간단하죠. 집을 안 사니까. 집을 살려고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집을 안 사면 전세나 월세를 사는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진짜로 집값이 하락하거나 침체기가 되기를 바라는 분들 입장에서는 나 이제 그럼 전세가를 올려줘야겠네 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좀 타당한 생각이죠. 그러니까 결국에 무주택을 유지하고 싶으시거나 있는 집을 파실 분들은 결국에 집값이 떨어질 거에 베팅하는 거니까, 아, 그럼 나는 이제 전세를 올려줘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생각을 하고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해도 결국에 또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니, 금리가 올라가는데 왜 집을 왜 사라는 거야 도대체. 이거는 좀 너무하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게 설명을 해도 사실 잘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아니, 집값이 떨어지면 그냥 전세 살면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꼭 고민해 보셔야 돼. 이게 진짜 전세를 살면 답이 나오는 상황인 건지 이거를 꼭 고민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건 이거예요. 이 다주택자가 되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다주택자가 되라고 얘기를 안 한 지는 꽤 됐어요. 저는 지금 무주택자면 집을 사시고 유주택자, 1주택자면 조금 집을 키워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주택자가 되라는 게 아니고 유주택자가 되라는 겁니다. 그러면 한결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선택지가 더 늘어나요. 그러니까 우선 집을 사놓고 만약에 전세가 막 폭등하는 시기가 오면 정한되면 그 집에 들어가서 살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아예 무주택자면 선택지가 별로 없어집니다. 이사를 더 멀리 가는 거 말고는 딱히 선택지가 없어져요. 자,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전세는 돌려받는 돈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왜냐면 매매가는 내려가는데 전세가가 올라가든 말든 뭔 상관이야. 어차피 올려주고 살다가 이 집값이 팍 떨어져가지고 이 바닥을 전전할 때 이때 이 전세금 돌려받아가지고 이 싼 집을 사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나는 전세로 살짝 피신했다가 나중에 집값이 다 폭락해가지고 막 진짜 하우스 푸어가 막 넘쳐날 때 그때 골라서 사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나면 좋잖아요. 전세 산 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베스트 케이스겠죠. 내 돈은 지키면서 집값은 폭락했으니까. 근데 공급이 부족해지잖아요. 그러면 전세난이 더 강력하게 옵니다. 이건 뭐 너무 당연한 거죠. 이 공급이라는 건 뭡니까? 결국에 전세는 집 개수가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빈집이 많아져야지 전세가 안정화가 되는 거고, 반대로 빈집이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전세난이 오는 건데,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죠? 지금 물가가 올라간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미 지어놓은 집들도 좀 별로 없고, 과거부터 뭔가 공급을 많이 했었으면 모르겠는데 공급도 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물가가 안 올랐어도 공급이 좀 부족해요. 특히 서울하고 경기도는. 근데 물가까지 더 올라가니까 추가로 짓는, 이제 앞으로 미래에 짓는 집들의 개수가 많을 것이냐라는 것도 약간 조금 불리한 상황이란 말이죠. 집을 짓는 공사 가격, 인건비 자체가 올라가니까 옛날에는 100개 지을 거 90개밖에 못 짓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공급이 부족할 것 같다면 전세가 더 많이 상승할 수도 있다는 거죠. 특히 서울하고 수도권은 당장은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당장은. 그러면 이 다시 그래프로 돌아가서 이 상황이 있어요. 여기가 뭘까요? 매매도 올라가는데 전세도 올라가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자, 다들 최근 일이었던 하우스 푸어 시절 12년도 이때만 생각하시는데 좀 전에 노무현 정권 시절 때는 매매도 올라가고 전세도 올라가는 시절이 있었다. 그러면 이 상황이 재현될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그래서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시에 상승하는 구간도 보셔야 된다. 이때 우연찮게도 이때도 금리가 올랐었고 집값과 전세는 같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 상황은 뭐였을까? 공급이 부족할 때였다. 저는 전혀 동의가 안 됩니다. 저는 그냥 전세 살 겁니다 라는 분들도 여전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오히려 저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고환율이죠. 그러니까 환율이 되게 높은 상태예요. 거기다가 주식, 특히 미국 주식이 하락을 많이 했어요. 거기다가 이제 금리도 더 올린다고 해서 공포감까지 계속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미 물려있는 분들한테는 대단히 좀 미안한 얘기지만 안 들어간 사람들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상황일 수 있거든요. 이미 환율이 1,300원에 가까운데 여기서 더 올라가는 거는 역사상 사실 별로 없었어요. 거기다가 미국 주식도 많이 빠졌죠. 거기다가 공포감도 지금 시장을 지배하는 상황이라면 미국 주식 중에는 세계 1등들이 많단 말이지. 그러면은 세계 1등을 지금 좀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한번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 공부를 하고 있어야지 언젠가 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집 사기 싫으신 분들은 미국 주식이라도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시라. 넷플릭스는 별로 안 좋은 것 같고요. 다른 거요. 세계 1등 주식들. 그래서 나는 집도 싫어, 뭐 주식도 싫어, 이런 분들이라면 뭐 코인? 근데 코인도 싫어, 이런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 싫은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엔 나는 현금을 들고 있다가 얘네들이 다 박살나면 그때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가장 안 좋은 선택일 것이다. 이게 절대 정답은 아닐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현금을 들고 있는다고 해서 내 인생이 바뀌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냥 결국 계속 남의 집에서 살고 그리고 계속 저축만 하고 있고 이 인플레이션이 오는 물가 상승기에 정말 현금이라는 거, 가치가 하락하는 것만 들고 있다 보면은 내 인생은 바뀌는 거 없이 그대로다. 그러면 결국에 무언가는 해야 된다. 그럼 뭘 할 것이냐? 이 선택에서 현금만 들고 있는 선택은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